나 고민이 있어. 오늘 좀, 오늘 좀, 네, 좀 손으로 계시니까 좀 내 고민을 얘기해 볼게요. 만약에 내가 유튜브 개인 채널을 하게 된다면 채널명을 뭘로 하는 게 좋을까? 근데 이채연으로 할 수 없거든요. 이채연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사실 아, 그럼 체스티발로 해야 되나? 했는데 체스티발 하면 난 줄 알아요?
우리는 다 알지.
아니면은 체스티발이 좀 유튜브 채널명이 좀 안 어울릴 수도 있으니까 좀
아니, 근데 유튜브 콘텐츠를 뭐 할 건데?
그거는 다 열어두고 정말 정말 다 열어두고
범위가 너무 넓어.
채, 채 그래서 아무튼 그것 때문에 요즘 좀 고민이 많아요. 그쵸? 고민 될 것 같죠?
그거는 포럼으로 한번 전체 다 한번 고민을 해보자.
그러니까 공모를 해보자.
그러니까.
좋아 좋아.
그래서 당첨된 사람 저 매니저님이 면접을 굉장히 잘해요.
진짜 최악이야. 어떻게 그렇게 최악인 것만 쏙쏙 골라?